것들이 또 하나가 뭐냐면 선우가 계산을 못했던 거 하나는 동료들과의 우정이라는 개념을 놓쳤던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동료들이 그런 식으로 치고 들어가서 이 우진이를 구해내고 뭐 오 팀장이 막 그 현장으로 출동하고 할 거라고 생각을 박선우가 그때 놓쳤던 거예요. 되게 꼼꼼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서도철은 그러니까 딱 동료들이 현장에서 자기 아이를 구하는 걸 보고 자, 네가 알고 있는 사람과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은 다르다라는 의미에서 저는 그런 의미에서 대사를 거기에 배치를 했었죠. 만든 사람으로서.
그게 제가 놓쳤던, 아니 제가 아니라 이제 박선우가 놓쳤던 <laughs> 그 실수가 정확한 것 같고요. 저는 사실 박선우를 연기하면서 나르시즘과 또 소시오패스적인 성향이 충분히 다분한 인물이라고 생각하고 연기를 했는데 그런 사람의 특징이 보통 자기가 다 계획하고 다 모든 거를 조종하고 전지전능한 입장에서 모든 걸 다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바로 오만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수를 하게 된 건데, 영화 초반부부터 제가 알 수 없는 미소 내지는 여유 넘치는 모습을 보였던 거는 제 마음속으로는 이 사람들은 이미 파악이 끝났고 다 내가 통제할 수 있겠다는 어떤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알게 모르게 계속 촬영하면서도 계속 실실거리면서 웃었는데 <laughs> 물론 지금의 웃는 거랑은 좀 다르니까요. 예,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그랬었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게 계획대로 이어질 때의 그 쾌감이 혼자 자아도취해 있는 그런 인물이기도 한데, 반면에 이 정해놓은 틀, 사람을 도구로 쓰고 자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물불 안 가리고 감정은 알지만 내 감정이 더 중요하니까 그렇게 이용을 했던 건데 결국에는 이제 이런 나르시즘 내지는 또 자기 덫에 걸린 거죠. 그러니까 거기까지 계산을 못한 걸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정의 부장이 지가 걸려 자빠진 것처럼.
예. <laughs> 그리고 이런 사람, 박선우 같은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에는 아예 뒤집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평상시엔 되게 나이스하고 젠틀하고 정말 이런 사람이 없을 것 같은 호인이었다가도 모든 게 계획이 내 맘대로 통제가 안 된다고 느꼈을 때는 분노 조절 장애가 있는 것처럼 폭발해 버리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삐죽삐죽 나왔던 게 이제 아마 여러분도 보셨다시피 남산에서의 잠깐 그 모습들, 그리고 마약 수굴, 그리고 또 그때까지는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다시 평정심을 찾고 뭔가 내 뜻대로 될 것 같았는데 터널에서 다시 한번 <laughs> 무너지게 되죠.
지금 이 정해인 배우께서 말씀하신 그 본인이 연기할 때 준비한 자료, 그러니까 이런 많은 것들에 대한 힌트가 박지성 교수님한테서 나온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연출할 때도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이, 이를테면 지금 정해인 배우가 얘기한 어떤 결벽증 같은 것들, 나르시즘. 그래서 박 교수님께서 이런 류의 그 연쇄살인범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살인을 저지르기 직전에 찍혀있는 CCTV를 보면 거울을 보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보인다. 자신의 모습을. 그게 좀 충격이었거든요. 그래서 자, 그런 의미에서 그러니까 박선우 혹은 해치, 이런 사람들이 이제 어쨌건 교수님도 저희한테 이제 뭔가를 뿌려주셨기 때문에 발을 못 빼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이런 측면에서 이 영화 속에 구현된 이런 해치의 모습이 실제 이런 유사한 사건에 관련된 인물들과 어떤 공통점과 혹은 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런 거 말씀해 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사실 굉장히 좀 중요한 단어가 나와 있는데 그 핵심은 통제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영화에서 박선우의 어떤 과거나 서사가 왜 나오지 않느냐, 왜 이 사람이 이렇게 됐는지에 대해서 왜 설명을 해주지 않느냐, 이런 식의 질문을 이제 의문을 갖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사실 영화를 잘 보면 이 사람이 갖고 있는 특성을 통해서 어떻게 형성된 사람이라는 걸 이제 관객들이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박선우 같은 사람은 권력, 힘, 통제, 여기에 대한 욕구, 집착이 굉장히 심한 사람이에요. 예를 들어서 처음에 이제 유명해진 게 UFC 순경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격투기라든지 그 힘, 신체적인 힘에 대한 어떤 욕망, 그리고 그런 것들이 사실 민강훈과의 액션 씬에서 범인을 체포하는 데 필요한 힘을 넘어가는 과도한 종류, 과도한 이제 정도의 폭력성, 가학성, 여기까지 이제 가는 장면들, 그리고 그걸 보면서 서도철이 이상하게 생각하는, 그걸 캐치하는 부분들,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는 경찰이 된 것 자체가 위장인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런 범죄를 이제 저지르고자 하는데 사실은 경찰이라는 그 국가에서 주어진 권력, 지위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용해서 범죄를 저지르는데 필요한 정보를 빼내기도 하고. 그 사실 유영철도 이제 경찰 신분증을 위조해서 갖고 다녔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리고 사실 대사 중에 그 박선우가 서도철 형사한테 사실 저는 형님이 조태호 잡는 걸 보고 경찰이 된 거다, 형사가 된 거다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있어요. 근데 그 대사도 사실 이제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아, 조태호를 때려잡는 저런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 경찰이 된 사람 얼마든지 있을 수 있죠. 근데 또 다른 측면에서 박선우의 어떤 힘이나 권력에 대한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조태호라는 이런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또 권력이 있고 힘이 있는 이런 사람을 서도철이 때려잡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권력을 끌어내리는 그 힘에 매료돼서 사실은 나도 형사가 됐다. 그러니까 이렇게도 볼 수 있거든요.
저 그거는 생각 못했었어요.
아, 그래요?
그거 다음에 인터뷰할 때 써먹을게요, 제가.
아, 네.
그거
아니, 그렇게 생각, <laughs> 아니, 무의식으로.
그거 좋은데?
저도 생각 못했어요.
그거 내일 써먹자, 우리 인터뷰할 때.
아, 무의식으로 그렇게 생각하시고 아마 쓰셨을 거예요. 근데 이 시나리오에 2년 전부터 이제 써있던 대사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리고 그 폰 복제한 거를 저는 사실 이 박선우가 소름 끼쳤던 장면 중에 하나가 그 폰 복제하라고 이제 서도철 형사한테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는 장면이 있어요. 근데 사실 그 무심함, 그 경찰한테 불법적인 어떤 행동을 하라고 서도철 형사한테, 자기보다 위인 그 선배한테, 근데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고 그냥 지나가거든요. 근데 사실은 본질적으로 해치가 하는 행동이 그거죠. 살인으로, 불법으로 내가 정의를 실현하겠다. 근데 결국은 폰을 복제하는 불법적인 행위를 경찰한테 하라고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는. 그리고 이제 후반부에 가면 이제 서도철을 도청하고 감시하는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오잖아요. 근데 사실 도청 감시 이런 것들이 경력이 훨씬 더 많고 경험이 더 많은 서도철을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게 사실은 서도철의 동선이나 이런 걸 파악하기 위해서 폰을 이제 복제해서 그러니까 거기에도 사실 통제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처음 박선우를 봤을 때는 아, 이렇게 뭔가 힘이나 권력이나 통제에 대한 열망이 있는 인물이라고 보이기보다는 정말 열혈 형사가 될 만한 패기가 있는 젊은 어떤 형사 정도로 이제 봤던 사람인데, 이 영화 중반으로 가면서 이 사람이 보이는 폭력성, 가학성 좀 이런 것들이 아, 이 사람이 선을 계속 넘는구나. 위험한 인물이구나. 그걸 또 제일 먼저 캐치하는 게 서도철. 이어서 그런 면에서 박선우가 이러이러한 이유로 연쇄살인범이 됐다라는 걸 영화 속에 삽입해서 보여주지 않아도 이 정도로 권력이나 힘에 대한 열망이 있는 사람이면 어린 시절이 어땠겠어요. 그리고 또 다른 의미에서는 서도철과의 관계를 통해서도 박선우의 어린 시절을 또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대사 중에 이제 적극 대응해도 됩니까? 라고 서도철한테 이제 물어보는 장면이 나와요. 그 장면도, 그 대사도 사실 정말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을 했는데, 적극 대응해도 됩니까? 라고 해놓고 사실은 과도한 대응을 하잖아요. 엄청난 또 가학성을 이제 보이면서. 근데 사실 그런 질문을 한다는 것 자체가 첫째는 승인을 받는 거죠. 서도철한테. 그래서 왜 자기도 형사인데 적극 대응을 하려면 자기가 이제 판단하에 하면 되는데 서도철한테 굳이 물어보는, 허락을 받는 일. 그래서 서도철 때문에 형사가 됐고 서도철한테 어떤 승인을 받고자 하는 이런 욕구를 봤을 때는 아, 어린 시절에 아버지와의 관계나 이런 것도 사실은 영화를 보는 입장에서 상상해 볼 수 있는 거죠. 주어지지 않더라도. 그리고 사실 적극 대응해도 됩니다. 다른 면에서 보면 굉장히 좀 위험한 대사기도 한데 책임을 서도철한테 전가하는 굉장히 좀 교묘한.
맞아요. 맞아요. 지금 교수님께서 말씀하셔가지고 이제 관객 질문으로 이제 넘어갈 시간인데 <laughs> 지금 저희 교수님께서 말씀하셔가지고 저 어린 시절에 그 선생님들이 뭐 잘못하면 이렇게 나와 그래가지고 이 빠따로 때릴 때 꼭 이렇게 물어보는 선생님들 너 몇 대 맞을래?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데.
이렇게 물어보는 선생님 있어요. 그러면 한 대 맞으려고 그러면 네가 한 대 맞을 짓을 했다고 생각해! 이러고 때리고 그 생각이 나네요, 갑자기. 네, 그 관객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J열 5번. 네, 지금 손님이라고 할 뻔했어. 그 관객분. <laughs> 질문 있으신데 J열 5번 어디 계시죠? J열 5번. 아, 네.
아, 아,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봤습니다. 박지선 교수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처음에 캐릭터 디자인할 때 자문 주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꼭 이것만은 넣고 싶다 하셨던 행동이나 성격 이런 게 있었을까요?
좀 전에 이제 정해인 배우님께서 그 사이코패스적인 특성과 함께 나르시시즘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근데 이게 여기서 이제 해치가 하는 행동은 내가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연쇄살인을 저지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나르시시즘의 핵심은 내가 옳고 내가 하는 행동이 맞고 내 생각이 맞고 그래서 이런 식의 어떤 범죄를 저질러도 나는 정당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이 나르시시즘의 핵심이고 또 그게 좀 영화에서 표현이 굉장히 좀 잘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교수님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그 거울 보는 장면을 원래 그 전소장이 이제 안전가옥으로 갔을 때 그 박선우가 거기서 이제 문을 잠그고 손을 씻잖아요. 근데 원래는 거기서 이제 거울을 보고 열쇠를 숨기는 장면까지가 그 컷을 다 찍었었는데 그때 사실은 되게 시간이 촉박하게 진행이 돼가지고 거기서 보면 그 박선우가 되게 디테일 연기를 정해인 배우가 잘해준 게 그 비누를 집을 때 이게 공용으로 쓰는 비누니까 우리가 왜 그런 공용 화장실 가면 그 원래 색깔을 알 수 없는 형태의 비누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결벽증이 있어서 이 비누를 쓰는 게 더 청결해지는 건지 지저분해지는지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그걸 머뭇머뭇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제가 direction을 준 게 아니었어요. 근데 결벽증이 있는 캐릭터라는 걸 본인이 인지하고 있어서 그렇게 연기를 했고 그 다음에 손을 씻고 거울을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머뭇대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려가지고 그 거울을 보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려서 제 입장에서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거울을 선택하거나 손 씻는 걸 선택을 해야 되는데 내 속이 어땠겠냐고 그때.
저도 이거 처음 듣는 얘기예요.
근데 이게
좀 빨리 머뭇거릴 걸 이걸 너무 이렇게.
아니 초반 촬영이어가지고 이게 또 배우한테 막 좀 멋있게 이렇게 retake를 가는 이유가 좀 멋있어야 되는데 자기야 우리가 이걸 좀 짧게 해가지고 뭐 이건 좀 자세가 안 나오니까. 근데 그때 사실은 좀 촬영 시간이 촉박해서 retake를 갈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편집에서 그 거울을 이렇게 자기 거울을 들여다보는 장면이 사실 되게 섬찟했었는데 손 씻는 걸 선택을 한 거죠. 그 머뭇거리는 걸. 아무튼 그런 비하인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참 좀 미안한 게 정해인 배우가 연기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해줬는데 제가 그 실력이 없어가지고 능력이 안 돼서 표현을 못한 게 그 같이 형사들하고 밥 먹는 장면 있잖아요. 그때 이제 교수님, 그러니까 이런 류의 인간이 결벽증이 있을 확률이 높다라는 게 그 정해인 배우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좀 그 키였나 봐요. 그래서 거기 보면 얘기를 들을 때 정해인 배우가 이렇게 막 그 사람들 얼굴을 보면서 약간 그 다리를 떠는 것 같이 이렇게 몸을 좀 떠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알고 보면 정해인 배우가 수저를 계속 닦아요. 근데 저는 이 배우가 수저를 닦는지를 모르고 자기가 왜 이렇게 다리를 떠는 거니? <laughs> 좀 다리 떨지 마봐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진짜 너무 열심히 막 수저를 닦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감독으로서 약간 창피해가지고 아 그래? 좋아 계속해 그래놓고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이랬던 기억이 나요. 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열 10번 관객분. 네, 마이크 갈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마이크 전달했을 때 계단.